네, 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제가 그 전에 영상으로 통해서 공개를 해드렸지만 어, 첫 번째, 두 번째 아파트를 투자를 했다 말씀드렸고요. 어, 최종 어제까지 해가지고 어, 전세자 계약을 마쳤고 어, 일정 관련해서 또 내부도 수리, 리모델링 관련 비용, 견적, 내용, 내역까지 포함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세세한 내용을 어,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재로 내 아파트를 해당 단지 내에서 어떻게 가장 일 등 있는, 어, 경쟁력 있는 이런 아파트 매물이겠죠. 어떻게 상품 경, 경쟁률을 일 등으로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도 어, 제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렸지만 구축 아파트 중에서 어, 아주 내부 상태가 안 좋겠죠. 그래서 급매로 기본집을 사가지고 올 리모델링 방-, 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또는 일부 리모델링을 한 집을 또 싸게 사서 추가적인 수리를 해서 전세를 주는 방법이 좋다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첫 번째 투자 매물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전에 제가 일월 달이었나요? 아마 연초에 투자를 해가지고 계약을 다 했었는데 계속적으로 전세가 조금, 어, 물량이 많다 보니까 잘 안 빠지다가 어제 부동산 소장님 연락이 왔습니다. 어제, 어, 부동산, 어, 찾아오신 분이 아파트를 보고 나서 제가 투자한 집이 마음에 든다 해가지고 그 집으로 전세 들어올 것 같다 얘기하시더라고요. 관련해서 아, 그러면 이제 사월 달이지 않습니까? 곧 이제 사월 달 이십구일, 올해는 이, 사월 이십구일 날 어, 이천이십일 년도 공시가격이 결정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 전에 잔금을 하고 제가 등기를 하는 것이 맞겠다 싶어가지고 사월 한 이십오일쯤에 어, 첫 번째 전세와 매매, 어, 계약을 동시 잔금하는 것으로 일정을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 일억 이하, 공시가격 일억 이하에 대해서, 어, 투자를 하는 편이고요. 제 자기 자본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전세자를 찾아가지고 그 전세자 잔금을 매매할 때 매매 잔금으로 활용을 해서 제가 등기를 하는 방법인데요. 뭐 다들 그렇게 많이 아실 겁니다. 근데 올해 지금 이제 삼월 달 이제 하반기로 가 계속적으로 날짜가 진행되다 보니까 얼마 전에 공동주택, 어, 공시가격이 나왔죠. 보니까, 어, 이천이십 년도보다 제가 투자한 아파트가 이천이십일 년도죠. 공시가격이 일억 이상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잔금을 올해 확정이 되는 사월 이십구일 전에 등기를 하고 잔금을 해야지만 이천이십 년도 공시가격 일억 이하에 대해서 그렇게 취득세를, 어, 중과되지 않고 받게 되는데, 어, 잔금 날짜가 사월 이십구일 이후로, 이후로 돼버리면 취득세가 일억 이상이기 때문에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가 안 되고 십이 퍼센트를 저는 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어, 소장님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사월 이십오일쯤에, 어, 첫 번째 매물은 전세자가 잔금을 하시고 들어오는 걸로 결정이 됐고요. 관련해가지고, 어, 내부 수리 내역을, 어, 요 표로 잠깐 띄우자면 도배를 해야 되고요. 내부에 도배, 또 장판은 뭐 방은 깨끗한데 거실 쪽에 있는 바닥 조금 어 뭐 더럽고 해가지고 이쪽 부분만 교체하는 것으로 됐고요. 그래서 도배, 거실 장판, 그다음에 욕실, 욕실 쪽에 전체 교체는 아니고 일부 교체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 돼 있는 욕실이었지만 타일 사이사이에 있는 줄눈이라 그러죠. 요런 거를 조금 해드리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요 부분, 그 다음에 베란다 쪽에 탄성 코팅하고 어, 페인트 칠 요 부분 정도로 하니까 약 백오십만 원 정도 전후가 되더라. 관련해서 내역을 말씀드렸고, 어제 부동산 소장님이 연락이 와서 어, 이 방 보신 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두세 집을 봤는데 어, 요걸 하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에어컨을 어, 작은 방에다가 설치를 해주면 어, 본인이 계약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제가 원하는 전세 가격이에요. 관련해가지고 어, 생각을 해봤죠. 한 사십만 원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에어컨은 설치가 되면 옵션으로 계속 남는 거기 때문에 뭐 가지고 와서 그분이 가져가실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아, 전세자가 이제 뭐 사월 이십 뭐 며칠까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전세자 찾는 분이 있다 하니까 아, 사십만 원 정도의 에어컨 설치하고 그럼 전세 계약하자 얘기가 됐죠. 그래서 제가 또 원하는 어, 전세 가격이 됐기 때문에 전세 매매 갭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협의를 하고 어제 가계약금을 받았고 오늘 계약서를 작성, 제가 대리로 위임하는 서류를 다 보내드렸기 때문에 오늘 대리 작성을 어, 계약서를 다 전세 계약을 작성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특약사항을 이런 거 이런 거 넣어달라고 제가 다 말씀드렸고 다 계약서도 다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투자 매물은 어, 연초에 일월 달에 투자를 했는데 최종적으로 잔금이나 등기 일정은 사월 이십오일 정도 될 것 같다. 그때쯤에 수리 다 하고 이제 세입자가 들어오는 걸로 마무리가 됐고요. 두 번째 투자 매물은 어, 오히려 이월 달쯤에 제가 투자를 했었는데 저번에 제가 두 번째 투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미 어, 부동산 소장님께 제가 부탁드렸죠. 소장님, 제가 여기를 투자를 하는 입장이고 여기에 저는 어, 제가 직접 살 것이 아니고 전세자분이 있다면 전세 그, 그분 전세금으로 제가 매매 잔금 받아가지고 등기칠 예정입니다 라고 해서 매물 찾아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관련해가지고 본인의 지인 중에서 전세로 들어올 의향이 있다고 하신 분이 있었기 때문에 아, 내부 수리만 좀 하면 이분이 들어오겠다. 거기는 더 좋았던 것이 주인이 거기 사는 것이 아니고 공실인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사진도 다 받아보니까 아, 여기는 이런 이런 부분을 좀 수리해야 되겠다. 내역이 이미 다 나와 있는 상태였습니다. 관련해서 그 지역에 있는 해당 인테리어 소장님과 얘기를 다 해가지고 견적도 다 이미 뽑아놓은 상태고, 또 제가 원하는 전세 가격이 있겠죠. 제가 원하는 전세 가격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에서 계약을 해드리겠으니 대신에 내부 수리 내가 다 원하는 대로 다 해드리겠다 말씀드렸죠. 관련돼서 내부 수리 내역은 어, 욕실이 두 개 있는데 안방 욕실은 깨끗했거든요. 그래서 거실에 있는 화장실 올수리, 전체 올수리죠. 그 다음에 베란다와 어, 주방, 그 다음 현관에 있는 타일 있죠. 타일 바닥에 있는 타일 교체. 그 다음에 등이 옛날에 어, 엘이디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관련해서 등으로 엘이디를 전부 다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스위치 콘센트가 오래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누렇게 되고, 아, 노화가 많이 진행되다 보니까 별로 깨끗하지 않게 보여서 어, 콘센트 스위치 교체. 그 다음에 욕실문 두 개 중에 하나가 아, 오래되다 보면 물이 많이 묻어가지고 뒤쪽에 막 밑에부터 썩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문 교체 관련해가지고 총 수리 비용은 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아까 제가 첫 번째 매물은 다시 한번 보니까 약 백구십만 원 정도 되고요. 어, 두 번째 투자 매물은 사백육십만 원 정도 수리를 하고 나머지 다 돼 있었고요. 싱크대나 이런 거 다 돼, 돼 있었고, 관련해가지고 여기도 어, 이월 달에 매매 계약서를 작성하고 어, 잔금은 오히려 더 빠르죠. 다음 주입니다. 사월 초에 어, 전세하고 매매 동시에 잔금을 받아가지고 어, 매도자분께 그 매수 나머지 돈 잔금 드리고 끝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공시가격을 또 봤더니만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또 일억 이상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도 여기는 이미 전세가 다 예정이 돼 있었고 들어올 분이 있었고 수리만 해주면 다 된다 했었고 제가 원하는 가격 대비해 가지고 다 뭐 이상 없이 다 됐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어, 상대적으로 편히 투자를 할 수 있었다 말씀드립니다. 제가 오늘 쭉 말씀드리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금 뭐 아직 뭐 이제 삼월 말이지만 이제 두 채를 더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죠. 관련해 가지고 어, 전세 계약까지 다 마쳤다. 그럼 향후에 뭐 이 년 또는 사 년까지는 그분과 계속 가겠죠. 그래서 관련해 가지고 내부 수리를 깔끔하게 하는 상태에서 전세 가격을 제가 원하는 가격 이상 정도 되는 거로 받았기 때문에 어, 전세가가 요즘 중요하죠. 왜냐면 이 년 뒤에 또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면 또 오 퍼센트 이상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관련해가지고 최대한 내 집을 깨끗하게 경쟁력 있게 일 등 상품으로 내부 올 리모델링 해놓은 상태에서 전세 가격을 높, 높이 받는 것이 가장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물론 어, 지방을 투자할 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지방의 수요 공급도 이미 다 파악이 돼야 되고 그 주변에 있는 그 각각에 있는 동네 중에서 가장 핵심인 동네, 그 지방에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동네를 해야 되겠죠. 관련해가지고 여기는 항상 실수요자들한테 인기가 좋고 또 계속적으로 사람들이 찾고 전세 매물도 별로 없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향후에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쪽에 매물을 투자하는 것이 맞겠다 싶은 이런 생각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구축 아파트 두, 두 채 집 투자한 거 관련해서 전세 계약도 잘 마쳤고 정확하게 사월 이십구일 공시가격 결정되기 전까지 잔금과 전세자 입주 이런 모든 것이 다 끝날 예정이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투자를 하신다면 올해 공시가격이 혹시라도 일억 이상 된 단지를 지금 이렇게 막 투자하려고 하신다면 반드시 전세 소유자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또 계약이 확실하게 어 기존에 있는 그 매수자분 또는 전세계약자분이 살고 있는 분이 사월 이십구일 전에 이사가 나가서 잔금이 되는지 확실하게 다 확인하신 다음에 투자를 하는 것이 내가 취득세 중과를 받지 않는 방법이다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혹시라도 도움 되셨습니까?
네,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